와, 드디어 지라파다. 우와, 여러분들 어떻게 제가 지라파를 얻었냐? 자연 스폰으로 얻었습니다. 지라파 잘래. 자, 쓸데없는 건 다 버려주고 지라파랑 이 카피바라 이만 빼고 다 기계 놓자. 어차피 쓸모없는 거니까 창조성에 놔도 돼. 아씨 뭔데? 아니 저 니마 아니. 갱스타 볼레 갱스타 푸테라. 아니 갱스타 푸테라가 아니지. 이거 뭐지? 타타타타. 아 이거 뭔데? 나가면 되지 이때. 조금 나갔다가 다시 뛰라하는 겁니다. 오케이, 지라파 안 훔쳤고 못 훔쳤고 저 자식. 아니 내 거 훔치려고? 아, 저 자식 참나. 자, 먼저 타타타사 후. 이 먼저가 아니지. 몇 번째지? 타타타사우르가 지금 몇 번째 나온 거지? 자, 세 번째였고 셰프 크라브라 카다브라는 환생이 필요하니까 보네카 암발라부. 잠시만 담그고 좋은 게 있으면 좋은 게 있는 만큼 사람들이 노려요. 그래서 불편해요. 아니 뭐 하는데? 내 거 내가 옮기겠다는데 뭔데? 아, 그리고 저 2층에는 피카투 이포포트가 있습니다. 왜 2층에 이런 쓰레기를 놓냐? 2층은 제가 별로 안 오니까 가끔씩 오면은 쓰레기도 돈을 많이 벌지 않나 하고 침팬지니 바나니 내 취향이니까 일단 나왔을 때 구매해주고.
Chimpanzini bananini. Chimpanzini bananini.
아니
Chimpanzini bananini.
침팬지니 바나니 일단 내 거 됐어.
Cappuccino assassino.
침팬지니 바나니니 보네카 암발라부. 뭐지? 다 버그 걸렸나?
나 저 수박 카피바라 나왔으면 좋겠어. 지금 공개하고 싶은데. 잠궈, 잠궈. 내 지라파 챌리스 털리면 안 돼. 잠궈. 아이고, 우리 지라파. 지라파 들고서 사진 한번 컷. 오케이. 아니, 지라파 얼굴이 안 나왔잖아. 다시 한번 컷. 오케이. 우리 지라파. 로스, 응? 로스 크로코딜로 부럽다. 응, 어차피 내 거야. 그 악어 수박 안 나오나? 그 이름이 뭐였지? 아, 브레인롯 이름들이 생각이 안 나. 치매인가? 내 나이에 치매가 올 리가 없지. 이게 되게 편리해요. 자, 벌 발사기 필수, 박스 필수. 골드 응? 스냅이나 일반 스냅이나 맞추면 다 똑같은 스냅이지. 아이씨, 키가 안 돼. 키가 작아. 어? 와, 트랄랄레로랑 오딘이랑 뭐 로스, 응? 응? 로스 크로코딜로. 아, 부자네. 부럽다. 이따가 훔칠까? 아, 열렸다. 얘 희귀한 거 아니야?
Borbaloni Luliloli.
얘 희귀한 거 아니야? 얘 훔쳐야 되는 거 아니? 아니, 훔쳐야 되는 게 아니라 얘 사야 되는 거지. 얘 사야 되는 거지. 얘 좋은 거지. 얘 좋은 거죠. 나 두 개나 있다. 와, 근데 지라파 있는 채로, 어? 무지개 누비니. 근데 누빈이라서 사기는 싫어. 사진만 찍어놔야지.
Pipi avocado.
아니, 셰프 크라브라 카다브라는 잘 나오는데 왜 이렇게 야, 럭키블록.
Lucky Block.
야, 지켜, 지켜, 지켜. 주변 지켜. 이렇게 주변 경계. 그래서 오케이, lucky block. 자, 어떻게까지? 이렇게? 아니야, 이건 드는 거고. 이거 어떻게 깜? 님들아, 이거 어떻게 깜? 판매하면 안 될 것 같은데? 이거 어떻게까지? 판매하면 되나? 님들아, 이거 어떻게 깜? 님들아, 이거 어떻게 깜? 댓글로 좀 알려주세요.
자, 2층에 자리가 하나밖에 안 남았네. 그러면 진짜 잠그고. 그러면은 오늘 영상은 일단 여기서 끝내고, 아니 사람들이 들어왔네? 훔치기 전. 훔치기 전에 나가. 이거 잘 있겠지? 아무튼 오케이, 다 살아있고. 그냥 환생하지 말까? <laughs> 그냥 환생하지 말까? 아니 이렇게 희귀한 게 있어서 환생하기가 좀 그래. 아, 내 동생한테 잠깐 맡아달라 해야지. 어차피 내 집이야. 사람들이 왜 이렇게 많지? 나가. 아니 계속 같은 섭 걸려. 나가. 자, 아무튼 응? 지금 그 칸이 하나, 더 넣을 수 있는 칸이 하나밖에 없어서 영상은 더 못 찍을 것 같고요. 저 그러면 다음에 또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구독 부탁드리고요. 좋아요도 부탁드리고요. 네, 아무튼 부탁드립니다.